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 즉 사명은 무엇이겠습니까? 에베소서 3장을 통하여 사도 바울은 그 어떤 답보다 명확한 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작은 자를 선택하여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고 그 하나님의 비밀을, 경륜을 드러내게 하는 것입니다. 작은 자를 선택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7절에 보면은 바울은 자신이 이방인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일꾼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일꾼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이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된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일꾼 하니까 우리가 일하는 그냥 일꾼들, 옛날에 그 종들 그런 모습이 아니죠. 하나님의 영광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 선물을 받아야 진정한 일꾼이 될 수 있습니다. 바울이 스스로 결정해서 여러 나라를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며 복음을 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사실 소속과 사명을 주시고 능력을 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을 확실히 지금 밝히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이 귀한 직분을 주신 것입니다. 소속감 있는 사람은 질서가 있어서 자기 소속의 규칙을 잘 따릅니다. 집에 소속감 있는 사람은 시간에 맞추어서 집에 귀가하고, 특정한 교회에 속한 사람은 또 교회의 모든 예배에 충실하며 봉사도 잘합니다. 소속감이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는 우리가 행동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우리 집 식구 다니는데 밤에 12시에 들어올 수 있겠습니까? 일하다가? 아니잖아요. 일찍 일찍 들어오죠. 소속감이 없는 사람은 그 집단 안에서 동떨어진 느낌을 풍깁니다. 만약에 밤 10시 넘어서 누가 갑자기 들어오면 그 사람은 도둑이라고 보죠. 7시 오면은. 바울은 하나님의 사람이었기에 자신이 전도를 하면서 교회를 세울 때 그것이 사도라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기 때문인 것을 알았습니다. 바울은 그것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은 가없이 바울에게 큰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방의 사도로 세우셔서 자기 이 은혜의 선물을 받은 그 직분에 잘 감당하겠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인 것입니다.
귀한 직분일수록 더욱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받아 감격하고 성령이 강하게 역사해서 그 사람이 충성을 다할 것을 우리가 기대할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람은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주신 직분은 우리가 생각하기로 올보나 족쇄가 아닙니다. 영적인 선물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영적인 선물인 거예요. 그의 능력 역사하신 대로라는 말씀은 그리스도가 바울에게 나타나신 사명을 주시고 사울이 바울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의 능력이 사람마다 다르게 역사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이 만약에 같은 능력을 받으면 직분도 동일하고 똑같이 똑같은 일을 행해갔죠. 그러나 하나님은 얼마나 참 전능하신지 각자마다 다 틀려요. 사명이 틀리고 은혜가 틀리고 직분이 틀려요. 그래서 이방인의 사도로 세워진 바울이 받은 능력은 다른 사역자나 이 성도보다 특별한 것은 당연한 것이죠. 특별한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직분과 상관없이 그분의 능력을 사람마다 각각 다른 분량으로 주십니다. 특별히 평신보다 더 많은 능력을 받을 기회가 있지만은 평신도도 많은 능력을 받을 기회가 있어요. 그러나 목사는 안 그렇죠. 왜냐하면은 세상에서 일을 함으로 평신도들은 하나님의 일을 집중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이 목회자가 되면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시간을 쏟기 때문에 더 많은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바울은 정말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바울은 주님이 직접 찾아오셔서 만난 사람이기 때문에 더욱더 그렇습니다. 예수님 이후 하나님을 깊이 아는 사람을 만약에 이 줄로 선착순에서 딱 시켜놓으면은 아마 바울이 가장 앞설 거예요. 하나님은 그분을 잘 아는 사람들에게 성경을 쓰게 하셨고 또 성경을 가장 깊이 있게 쓰게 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바울입니다. 바울 서신만 해도 13개예요. 가장 많이 성경을 썼어요. 깊게 아주. 마지막 때인 지금은 마지막 때 추수를 위해서 하나님이 그분의 사람들에게 큰 능력과 권세를 베푸시는 때입니다. 이때 우리는 쓰임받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야 되는데 쓰임을 받으려면 먼저 능력을 받아야 합니다. 그냥 쓰임받는 것이 아니죠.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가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은혜의 시대의 사역자는 물론이고 모든 성도가 하나님께 힘써 우리가 나가서 기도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받지 않고서 우리가 정말 조금 더 섬기기 힘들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받지 못하면 사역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려면 깊은 회개와 간구가 선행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개를 주장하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를 하라는 것이죠. 그때 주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그 사역을 잘 감당할 수가 있는 것이죠. 8절에 보니까 바울은 자신을 가리켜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그렇게 평가했어요. 바울이 뭐 단순하고 겸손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했지만은 이 말은 솔직히 바울이 당연한 고백입니다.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즉 가장 작은 것을 뜻하는 최상급의 이 표현입니다. 그런데 이 강한 자기 부정을 할 때 쓰는 말이죠. 바울은 그렇게 밖에 말할 수 없는 자신의 이 부끄러운 과거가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젊었을 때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을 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을 핍박하는 사람 중 우두머리 격이었어요. 가장. 그것도. 그는 스데반을 죽인 데 앞장을 섰고 그 후에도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잡아서 옥에 가두고 핍박을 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여러 지역으로 막 흩어져 버렸어요. 다 도망갔죠. 바울은 끝나지 않았어요. 그 도망간 곳까지 무장한 사람들 끌고 가서 그들을 핍박했습니다. 믿음에 작은 자와 이제 막 예수를 믿기 시작한 사람들도 다 때리고 감옥에 가두고 죽이고. 그래서 바울은 그들보다 주님을 알고 믿는데 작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자기는 아주 가장 예수를 믿기 시작한 그 사람들도 다 잡아 가두고 핍박을 했으니, 그러니까 그들보다도 더 작은 자라고 자기는 솔직한 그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바울은 자신의 과거를 생각하면서 단순히 겸손한 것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실제로 그런 사람이라 고백을 하는 것이죠. 우리가 죄를 철저히 고백을 해야 됩니다. 바울은 처음 자신을 가리켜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고 고린도전서 15장 9절에 말씀을 했고 표현을 했고, 지금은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 그러니까 아주 막 최상급으로 표현을 했죠. 가장 작은 자라는 것입니다. 나중에는 죄인 중에 내가 괴수라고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영적으로 깊어지고 천국이 가까울수록 더 겸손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도 그렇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은 나이가 드는 동안 자신이 아무리 회개를 해도 완전히 자기의 죄를 씻을 수 없음을 말한 것으로 보인 것이죠. 이게. 그렇기 때문에 나는 죄인이 결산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회개를 해봐도 제가 벌써 10여 년을 회개를 계속적으로 지금 하고 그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깊은 회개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왜 이렇게 죄가 많은지. 그래서 지금은 누구 하나 죄를 지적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지 못한 사람들은 자신이 무엇인가 대단한 것을 소유한 것처럼 스스로 높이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내가 뭐가 부족하냐, 나는 저 사람보다 낫다, 나는 큰 일을 해야 할 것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신 분을 제가 봤어요. 우리는 사람을 볼 때 영적인 면을 먼저 봐야 합니다. 바울은 하나님 앞에 나갈수록 자신이 죄인 중에 괴수인 것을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죄를 깨닫게 되면은 다른 사람의 죄를 찾아내거나 비판하려는 생각이 사라지는 거예요. 왜? 자신이 죄인인데 무슨 다른 사람의 죄를 비판을 합니까? 회개를 안 하니까 교만해져 갖고서 비판을 하는 것이죠. 상당히 이 말씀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려면 깨끗해야 하는데 사람들은 자신의 죄를 직면하는 것을 싫어하고 피하려고 합니다. 회개를 하는 걸 싫어해요. 그런 태도를 가진다면 17세기 후반 깔뱅주의의 교회가 타락된 것처럼 타락된 걸 말 것입니다. 그래서 17세기, 18세기에 있었던 경건주의 운동은 바로 회개운동입니다. 우리가 이 교회사에서 다 배웠어요. 회개를 강조했죠. 바울은 자신이 작은 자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자신은 은혜를 받은 것이 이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알리려는 하나님의 뜻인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는 바울이 말한 이방인에게 주신 측량할 수 없이 있는 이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맛보아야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바울로 말미암아 복음이 세계에 전파되고 이방인들이 예수 안에 들어가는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는 그러한 놀라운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귀한 것이죠. 주님이 이방인을 사랑하시는 그 은혜는 자로 잴 수도 없고 저울에 탈 수도 없을 만큼 엄청나게 큽니다. 무엇으로 측량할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 사랑을 어떻게 우리가 측량할 수 있겠습니까? 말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바울이 이 사실을 온몸을 던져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알고 그 사랑을 받고 사랑을 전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은혜와 건강과 기쁨이 충만하고 미래의 결이 열리는 것이죠. 후손까지도 은혜 속에 살게 됩니다. 예수 안에 있으면은 영적이든 육적이든 간에 모든 면에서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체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깊은 회개를 통해서 깊게 기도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라는 것이죠. 주님은 온 세계의 모든 것을 소유하신 분이십니다. 풍성한 사람과 교제하면 기쁨이 넘치고 척박한 심령과 사람 교제하면 답답해지죠. 만일 성도인 우리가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누리지 못한다면 그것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깊은 동굴 속에 보화가 있는데 어두운 동굴에 들어가지 못하고 밖에서만 동동거리고 서성거리는 것이죠. 우리는 그리스도 안으로 깊이 들어가 그 은혜를 받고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9절은 7절과 8절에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강조해주는 말씀인데, 하나님은 말할 수 없는 비밀을 가지셨는데 그 경륜이 바울을 통해서 드러나게 하시는 것이죠. 영원부터 영원 전부터라는 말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그분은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 어떠한 것인지 아는 것이 아주 가장 중요한 지식이죠. 바울이 사역한 수준은 이 정도로 깊은 것이었습니다. 온 우주를 창조하신 그 창조주가 그동안 감춰두었던 이 비밀을 이제 때가 되어 바울에게 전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막 받게 된 거예요. 사도 바울은 작은 자를 택하시고 교회 공동체를 이루게 하신 은혜를 주신 이유가 무엇인지를 두 가지로 밝히고 있습니다. 첫째로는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둘째로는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춰졌던 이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 교회의 사명은 부흥하면 좋겠습니다마는 부흥보다는 저와 여러분의 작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풍성함을 많은 사람에게 전하고 하나님의 비밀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다른 허탈한 것에 우리가 정력을 낭비하지 말고 진정한 교회의 사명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귀한 사명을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전하고 깊은 비밀의 격려를 전할 때에 우리가 회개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맡은 바 사명을 감당하며 우리가 회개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서, 사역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